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요거 제법 큽니다. 한 9자 정도 봅니다, 선장은. 오, 이게 상당히 큽니다.
와, 볼락이 신발만 해.
한 30 되겠습니다.
야, 볼락이 신발만 해.
아, 벤자리인 줄 알았더만은. 아, 요런 거 잘 올라옵니다, 이게. 아이, 크다. 오, 이게 상당히 큽니다, 선장.
예.
예. 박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이게 고급 어종이 좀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인데, 벤자리를 보려고 그래 붙여왔는데, 봅시다. 벤자리지. 아이가. 예, 참돔이네. 예, 축하드립니다. 참돔입니다. 성수에 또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이 어종이 긴꼬리입니까?
긴꼬리 아닌 것 같아요.
아닙니까? 자, 오늘 조무사 이 대표님 촬영 저 뒤에서 하시고, 지금 오늘 새벽 일찍 나왔습니다. 어이, 참돔. 참돔 한 4자. 좀 더, 좀 더, 좀 더. 야, 왜 이래 대상어종이 안 올라올까? 색깔이 좀 까만색으로 올라오면 얼마나 좋았을까? 예? 왜 빨간색이 올라오노, 이래. 예, 축하드립니다. 어이, 대는 내가 봤을 때 좋아요. 자, 조무사 이 대표님 오늘 촬영합니다. 오, 역시 긴꼬리입니까?
긴꼬리 참돔.
아, 빨갛네.
자자.
예, 축하드립니다. 한 38 정도? 예. 쨘다.
설마.
자, 긴꼬리 한번 도전해 봅시다.
설마.
긴꼬리도 좀 잽니다. 자, 내가 그거 바짝 들어보세요. 부시리네. 부시리, 부시리. 자, 축하드립니다.
야, 배 1.5대 좋다.
썰이 뭉치. 빅토리호 아직까지 기다리는 긴꼬리 입질은 못 받고 있습니다. 요거는 긴꼬리가 아니네. 부시리도 아니고 방어로 보입니다. 방어입니다. 자, 요런 게 맛있어요. 방어 진짜 맛있어요. 아까 부시리보다 더 맛이 낫습니다. 쪼매난 거 요런 거는 한 50 이상 돼 보면 마 파인데 요런 거는 맛있어요. 조무사 이 대표님 촬영하시고, 지금 참돔하고 이런 거는 몇 마리 잡았는데, 지금 대상어종이 긴꼬리하고 벤자리하고는 지금 긴꼬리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. 자, 요거 긴꼬리 같습니다. 요 긴꼬리 같아, 긴꼬리. 부시리 같네. 자, 우리 빅토리 인기스타 이상걸 사장의 손맛 보십니다. 자, 이게 긴꼬리라 하면 옷자고, 예, 아니면은 방어고.
에헤이. 아, 이 대표님, 이제 12시 철수인데, 마지막으로 한 마리 뭡니까? 아, 참돔입니다. 이쪽으로 주세요. 아, 참돔입니다. 아, 요거는 생기면 안 되겠습니까? 예, 살려줄 겁니까? 알아서 하세요. 예.
일단은 한번 살펴.
아, 빅토리 오늘 성적표입니다. 오늘 뭐 조류가 좀 안 맞았는가, 수온이 안 맞았는가. 예, 긴꼬리 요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계측 한번 해볼까요? 계측하면은 37호네. 한 마리 잡고, 떼치 3마리. 그 다음에 뭐, 볼래기 상당히 큽니다. 이 정도 같으면은 상당히 큰 겁니다. 이거, 볼래기. 볼래기 30이 넘네. 그 다음에 방어 몇 마리 잡고. 자, 오늘 뭐 성적이 조금 뭐 아쉽습니다. 오늘 조무사 이 대표님 모셔 촬영도 하셨는데 촬영값 못 했어요. 벤자리도 몇 마리 놓았는데 뭐 한 25, 30 정도 되는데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. 오늘 오신 분들 고맙고 죄송합니다.